자, 가볼까요? 독도가 일본 땅 된 날, 이 시국에. 그 간략한 설명을 한번 봤는데, 그러니까 독도가 일본 땅이 되어서 우리가 그거를 뺏어야 된다, 다시 찾아야 한다, 뭐 그런 맵이에요. 어, 딱 봐도 미네랄 캐야 되게 생겼고, 아베 이제 내가 직접 나서겠다. 어우, 뭐야, 우리 <laughs> 우리 해양기지를 점령한 거야? 와, 박근혜가 등장하네요. 미네랄이 모이면은 여기에서 이제 유닛을 살 수가 있고, 박근혜 지휘를 받으면서 싸워야 되는 부분인가? 뭔가 애매하군요. 이 비지엠이 괜찮은 건가 모르겠네. 이거 뭐야 이건. 아, 여기 나중에 열리나봐요 여기는. 어, 유닛들이 레이스 막 이런 것들이 쳐들어오는데, 일단은 데미지 삼십오짜리 커세어를 좀 사보죠. 삼백오십 원? 우리가 이렇게 사면은 그 뭐야, 그 뭐죠? D, D, 아, 생각이 안 나네. Desert, Desert, Desert Strike 마냥 이게 유닛이 나오는 그런 맵인 것 같아요. 폭탄을 사용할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말 그대로 desert랑 좀 비슷해 보입니다. 와, 근데 좀 이거 실화냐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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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인데? 이순신도 있고. 아니 이거 상대방이 심지어 공방업이 돼 있어가지고 울릉도도 밀렸어요 우리 지금. 아니 이거 너무 어려운데? 말이 되냐 이거? 일단 배틀을 좀 뽑았더니 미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레알? 파라온 좀 해봤나 보네. 밀어내면 안 되나봐. 아, 독도를 또 쟤, <laughs> 뭐야. 배틀. 아니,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배속, 다음 판은 배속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틀을 제가 오백 원 주고 살 건데, 샀어요. 왜 안 나와? 아니, 샀는데 왜 안 나오냐고. 뭐야? <laughs> 미친놈. <laughs> 컨셉 보소. 와, 너무 어려운데요? <laughs> 와, 좀, 좀 거시기 한데, 이거? 좀 불, 많이 불편한데, 이 맵? <laughs> 와. 자, 두 번째 판 한번 가볼까요? 이게 내가 처음에 맵 설명만 딱 봤을 때는 빼앗긴 독도를 탈환하는 그런 약간 좀 그런 맵이다 라고 봤는데, 조금 솔직히 말해서 좀 불, 불편한 요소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불편하다는 게 아니라 어, 분명히 누군가는 불편해할 수 있을 만한 요소들이 많이 깔려 있어요, 맵에. 아, 맞다. 배속을 좀 넣으려고 그랬는데 까먹었네. 미네랄은 오천 원 이상 모을 수가 없대요. 일단 일꾼을 뽑고, 일, 이 미네랄은 몇 겹일까? 아, 이 알을 깨야 되는 거구나. 이 알을 깨면은 여기가 열리고 다음 광산을 캘 수가 있게 되는 거군요.
아, 요런 데에서 기본 생산 유닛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고 추가 광산을 인수할 수도 있고 삼천 원에 이천 원에 모든 아군의 건물을 수리할 수도 있네요. 아, 그러면은 이 업그레이드를 삼천 원을 모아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이득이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유닛을 사면은 꽤 많은 물량이 한 번에 나와요. 미네랄은 열다섯 개밖에 안 되니까 probe 이 정도면 사실상 좀 오바죠. 보라돌이 돈 모으고 있고요. 처음에 저기 좀 몇 명 할 줄 아는 사람 있으니까 <clears throat> 저 사람들이 뭐 이렇게 사주는 동안에 음, 한 번씩밖에 추가 업그레이드 안 되고 모든 아군 건물 수리, 이것도 일회용인가? 이천 원이나 하고요. 북한군의 도움을 <laughs> 요청할 수도 있어? 어허. 이것도 probe로 보시는 부분인가? 아, 요게 연결이 되네요. 아, 이거 북한군 도움 요청을 하면은 뮤탈이 이렇게 나온다. 데미지는 굉장히 세네요. 사백오십이나 됩니다. 체력은 높지 않은 편이고. 아, 이건 밀었다, 이거는. 우리가 여기를 한번 점령하면은 우리 유닛 다 사라지면서 상대방이 밀고 오거든요? probe가 사정거리가 기본적으로 조금 늘어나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에요. 근데 이유디 맵이 아니었는데 분명히 시작할 때. 이거 spore 부셔진다. 이거 spore 부셔지면 우리 유닛 다 죽어요. 근데 딱, 딱 지금 딱 좋은 것 같은데 밸런스, 유닛 밸런스?
엄청 많아 근데 상대방. 와 씨. 우리가 결국은 여기 일본까지 점령을 해야 되는 거겠지? 이제 모은 돈으로 무엇을 하나? 이순신 뭐 이런 것도 살 수 있는데 이순신 데미지 이천오백이야. 이지스함도 뽑을 수 있고. 디바우러는 어떤? 오케이. 그러면 보라가 콜하면 바로 뽑아버림. 돈 삼천 원 있음. 보라가 이 맵을 좀 많이 해본 사람 같아요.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닛을 누가 우리 편이 뽑았기 때문에 안 뽑을게요. 우리가 밀고 나가고 있죠? 이런 식으로 약간 줄다리기 하듯이 약간 좀 어, 대치 상황을 계속 유지해야 될 것 같아. 여기를 미는 순간 많이 불리해지기 때문에. 이순신이 어딨어? 누가 이순신 뽑았나 본데? 아, 이거 민다 이거. 아, 우리 유닛이 한 번에 싹 정리되는 게 총 세 번 있다. 아, 이 시국이면 터져도 될 듯? 오천 원을 획득했습니다. 이거 다 부셨다. 아, 아, 돈 못 모아. 아! 맞아, 이거 돈이 오천 원 이상 못 사놓거든요. 한 번 썼어야 되는데 디바우러 한 번 사니까 꽤 많이 나오네. 한 번에 나오네. 이 정도면 많이 도움 되겠는데요? 이거 밀면은 뽑자. 어, 좋아.
우리 유닛이 한 번에 이렇게 소멸을 하고 나서 유닛을 충당해주고 또 소멸하면 또 충당해주고. 디바 담당하겠습니다. 뭐야, 한 번 더 부셔야 돼 이거? 오케이 오케이. 독도는 우리 땅이다. <laughs> 이거 계속 나와 이거? 어, 재탈환했어. 아 뭐야. 아, 재탈환을 했다가 다시 뺏겼다. 뺏겼다가 뺏었다 뺏겼다 뺏었다 하고 있네. 오천 원이니까 돈 한번 써주고. 내 기여도 왜 이렇게 낮죠? 한 번 더. 뭔가 메시지가 나왔었는데 메탄 hydrate 함선? 메탄 맞아? 메탈이 아니가? 카미카제를 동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뮤탈리스크를 얘기하는 건가? 어, 좋아. 뭐 하나 부셨더니 또 이제 거시기 됐음. 이건 뭐야? 아, 이런 미친년. <laughs> 아이, 제작자 이거 불편하네 많이. 우리가 돈을 어느 정도 킵을 해놓고 여기 앞에 있는 건물들 같은 거를 점령을 하면은 한번 점령할 때마다 우리 유닛이 다 죽어버리기 때문에 다 죽었을 때 다시 메꿔줄 수 있는 여유 자금을 들고 있어야 하는 것이요. 좋아요. 뭐가 막 오는데, 아, 이 카미카, 아, 안 죽네, 이거. 체력 빵으로 해놔가지고. 우리의 그 시기를, 데미지를 엄청나게 흡수하는구만요. 아, 많이야, 데미지가 또. 못 들었다. 카미카제 때문에.
이것저것 막 나와요. 일본 이지스함도 나오고 있고요. 아, 어느 정도 기여도가 올라가면은 또 돈을 또 준다. 아, 독도 또 뺏겼어. 저렴한 거를 많이 뽑다 보면은 기여도가 많이 올라가는 모양이죠, 아마. <clears throat> 밀리는데? 이 디바우러는 확실히 acid 때문에 공속을 늦, 늦춰주니까 있으면 무조건 도움 되는데, 울릉도까지 밀렸습니다. 함 쓰자. 폭탄 오천 원 쓰라고! 아니 미친, 아이. 자, 이번에는 배속을 붙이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주는 돈으로 그걸 많이 해야 돼. 여기 보면은 이거 probe로 알부터 까고, 미네랄을 캐는 게 아니라 이 알부터 까는 게 좋아요. 이 맵이 불과 삼 일 전에 제작이 된 맵인데, 어, 실제로 지금 음, 그러니까 삼 일 전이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지금 열두 시가 간 넘어서 그런 건데, 실제로는 한 이틀 전에 나온 맵이에요, 대충. 어. 좋아요. 어디 점령하거나 하면 우리 유닛 다 죽는 이벤트 있으니까 어느 정도 자금을 여유있게 들고 있는 게 중요함.
이쪽에다 열 마리 붙이고 이쪽에다 열 마리 붙이고 그렇게 하자. 어. 부금이 겹치네요. 음. 이쪽은 열다섯 개고 이쪽은 열, 열두 개니까 미네랄 겹쳐있는 게 요쪽에다 여덟 마리, 요쪽에다 열두 마리 붙여주자고요. 지금은 요걸 부시고 있으니까. 미네랄, 미네랄 너무 막 쓰지 말고 우리가 점령 후에 유닛 다 소멸하면 보충 유닛 뽑을 자금을 마련해 둬야 함. 좋아요. 아, 울릉도 밀렸다. 너무 빨리 밀린 거 아니야? 없음. 파랑 너무 돈 막 쓰지 말고 모아. 우리가 이거 독도를 점령할 때 각자 지금 타이밍에 전부 오천 원 있어야 함. 이거 너무 빨리 밀었어. 유닛 너무 많이 뽑았잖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을 거야. 지금부터 모아. 돈. 오천 원을 기준으로 더 안 모이기 때문에 오천 원 된다 싶으면 돈 한번 쓰고, 오천 원 될 때쯤 돈 한번 쓰고, 오십 피만 남기자. 아. 이거는 체력을 많이 깎아놓고서 아, 울릉도 또 뺏겼는데? 이거 잠시만. 이게 또 뽑아야죠? 밀리면 안 돼. 이 고추를 부시면은 오천 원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돈을 한번 확 쓰고서 고추를 부셔가지고 돈을 받고서 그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 지금 얼-, 다들 얼마 있지? 일꾼수는 나오는데 연파랑 프로브 이십 마리까지 뽑아. 왜 이렇게 딜이 안 들어가냐 이거? 야, 돈 써! 밀린다! 지금 올인해서 하나 밀고 고추 부시자. 고고! 올인! 이순신 한번 뽑아보자. 어딨어? 일단 일단 가라 이순신! 데미지 이천오백. 쏠 때마다 킬이 올라. 야, 고추 부셔! 고추! 아, 고추 스탑! 조절해, 조절해, 조절해! 우리 유닛 다 죽으면 그때 고추 부심. 어, 일단, 일단 돈 자연스럽게 모으자. 일단 모아. 방제 어그로가 아니고 요즘에 이름이 그거예요. 아, 밀리는데? 덮어? 올인? 올인!
아, 올인, 올인. 돈 계속 써. 다 쓰고, 밀고, 고추 부시고, 바사삭. 어, 뭐야? 뭐야? 고추 누가 부셨어? 다시, 다시. 윤희 뽑아. 윤희. 좋아. 너무 돈 다 쓰지 마. 모아, 모아. 뒷심 필요해. 독도를 다시 재탈환했습니다. 오케이, 사천 원 유지 좋아. 끝. 디바로 추가하고요. 나는 디바 담당하겠어. 와, 이거 뭐, 와, 이거 건물 전용인가 이거? 북한군의 도움 요청까지? 이거 비싼데 이거 이백, 아니 뭐 얼마 안 하잖아. 아니 뮤탈리스크 조금 나오는 거 이거. 캐리어 이천 원. 좋아요. 지금 좀 잘 된 거, 아이씨, 다 밀렸네? <laughs> 애들 방어력이 높아가지고 커세어가 거의 도움이 안 되거든요? 방어력이 백이나 돼. 커세어는 도움 일도 안 돼. 우리 비싼 거 뽑아야 돼. 디바우러도 나 하나, 그리고 한 명 더. 아, 내가 준비함. 천 원 못 줘. 야, 버텨줘! 올인해! 올인! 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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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써! 돈 쓰라고! 아, 뭐야! 아, 개어렵네, 이거. 아, 뭐야, 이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쉽게 깰 줄 알았는데 어렵잖아.